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혹시 이 포스터 아시는 분 계신가요? 바로 일본 영화 철도원의 포스터인데요. 포스터에 있는 이 여성, 이 영화로 한국에 알려진 배우죠. 바로 히로스에 료코입니다. 보이시한 단발머리에 신비로운 미소로 일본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체 히로스의 붐을 일으킨 장본인이죠. 상당히 순수한 이미지의 그녀는 10대 때부터 마성의 여자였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현재 두 번의 결혼과 두 번의 불륜으로 활동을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히로스에 료코의 불륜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히로스에 료코는 바프아웃 잡지의 요리 코너 제7회 게스트로 출연하게 됩니다. 요리를 먹으면 인터뷰를 진행하는 방식이었는데요. 해당 잡지에서 연재 중인 미슐랭 레스토랑 셰프 토바 슈우사크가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일본에서 상당히 유명한 레스토랑의 셰프로 알려져 있습니다. 히로스에 료코도 이제 나이가 들어서 연기자로서는 엄마 역할을 주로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베스트 마더상 예능 부분 수상을 하면서 히로스에 료코의 게스트 섭외가 된 것 같습니다. 토바 셰프는 자신이 연재하는 잡지의 게스트로서 히로스에 료코를 만나고 영상 작품과 음악 모두 좋아한다며 예전부터 팬이었다는 것을 어필하게 됩니다. 그의 트위터를 보면 그가 히로스에 료코를 만나고 얼마나 들떠있는지를 한 번에 알 수가 있죠. 히로스에 료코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으니 그녀에 대한 소개를 하자면, 히로스에 료코는 어렸을 때부터 연예인이 꿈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14살에 고치현에서 도쿄로 상경하게 됩니다. 그리고 1994년 여드름 치료제 CF 모델로 데뷔를 하게 되고 1996년 NTT 도코모의 포켓벨 CM을 찍게 되는데 이 광고로 큰 인기를 얻게 됩니다. 포켓벨은 한국에서 삐삐라고 불렸죠. 지금으로 생각하면 핸드폰 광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포켓벨 광고로 얼굴을 알리고 첫 사진집을 내게 되는데 그 판매 부수가 상당히 대단합니다. 46만 8천 부를 팔았죠. 그리고 1997년 대표곡인 진짜 사랑하기 5초 전은 60만 장을 판매하면서 인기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 당시 히로스에 붐이라는 말이 만들어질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었고 TV를 틀면 나오는 광고마다 히로스에 료코가 등장했습니다. 1998년에는 두 번째 사진집을 내게 되는데 26만 부의 판매를 올리며 베스트셀러가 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와세다 대학의 자기 추천으로 입학하게 되는데 히로스에 료코의 대학생 모습을 담기 위해 여러 매체들이 달려들면서 큰 소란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1999년에는 한국에서도 유명한 영화 철도원과 비밀로 일본 각종 영화제에서 상까지 받으며 그야말로 일본뿐만 아니라 아시아의 많은 남성의 첫사랑이 됩니다. 저도 그랬고요. 그녀의 엄청난 인기를 질투한 일본의 라이벌 기획사들은 악성 루머를 많이 퍼뜨리기도 했었습니다. 그중에 유명한 것이 폭력단과 관련된 루머였죠. 시간이 흐르며 인기 역시 조금씩 사그러들긴 했지만 히로스에 료코의 팬들의 충성도는 상당히 높았기에 여배우로서 드라마와 영화 활동을 이어가다가 23살의 나이인 2003년에 모델 오카자와 다케히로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엄청난 인기가 있었기 때문에 쉬고 싶은 마음에 결혼을 서둘렀다고 하는데요. 결혼 이야기를 할 때마다 주변의 모든 사람이 말렸다고 합니다. 당시 고단샤의 인터뷰에서 속도 위반으로 결혼을 했다고 고백하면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결혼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인터뷰를 하게 되는데 이게 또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2008년에 오카자와와 이혼하고 2010년 캔들 아티스트인 캔들준과 재혼하게 됩니다. 전신에 타투를 하고 귀걸이 역시 강렬해서 상당히 개성 강한 인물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이 결혼 생활도 오래 못 가겠다고 생각했는데 10년 이상 결혼 생활을 유지하면서 3명의 자녀를 키우게 됩니다. 그리고 2014년 첫 번째 불륜 보도가 나옵니다. 9살 연하의 사토 타케루가 살고 있는 고급 맨션에 히로스에 료코가 들어가는 장면이 찍히게 되었었죠. 당시 서로 부인하면서 어찌저찌 잘 넘기게 됩니다. 그리고 2017년 2억 엔의 단독주택을 전액 현금으로 구입하면서 결혼 생활에 문제가 없어 보였죠. 그리고 2022년에 베스트 마더상 예능 부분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히로스에 료코는 배우로서 엄마 역할을 주로 하면서 광고, 드라마, 영화 분야에서 좋은 활약을 하고 있었습니다. 히로스에 료코는 바프아웃 잡지에서 셰프 토바 슈사크와 인터뷰를 한 이후에 서로 라인을 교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2023년 3월 토바 슈사크가 운영하고 있는 레스토랑에 히로스에 료코가 찾아가게 됩니다. 물론 혼자 간 것은 아니고요. 스태프들과 함께 가서 식사를 하게 되죠. 그리고 한 달 뒤인 2024년 4월 셰프 슈사크의 다큐멘터리 영화 홍보를 위해 히로스에 료코에게 응원 코멘트를 부탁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달 뒤인 2023년 5월에 일본 잡지 플래시에서 히로스에 료코 차량에 토바 셰프가 타는 모습이 잡지에 실리게 됩니다. 이날도 역시 스태프들과 식사를 하고 히로스에 료코가 자신의 차에 운전석에 앉으면서 스태프들이 함께 차량에 오르는 모습인데 둘의 모습을 집중적으로 잡지에 담은 것이죠. 해당 잡지가 발매된 날은 둘이 함께 있었다고 하는데요. 히로스에 료코의 눈빛이 마치 사랑에 빠진 소녀 같았다는 기사 내용이 나중에 또 나오게 되죠. 이날은 서로의 사진이 담긴 잡지 발매일이기도 해서 일찍 헤어지게 되고 2주 뒤 5월 30일에 의심을 피하기 위해 또 스태프들과 함께 셰프를 만나게 됩니다. 이 둘은 항상 스태프들과 함께 식사를 하며 데이트를 즐겨왔다고 하는데요. 이날은 이자카야에서 5시간 동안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그리고 6월 3일 오후 9시 모자를 눌러쓰고 한껏 꾸민 여성이 큰 캐리어를 들고 호텔에 들어섭니다. 그리고 새벽 3시에 같은 모습으로 혼자 호텔을 나오게 되죠. 6시간 뒤인 오전 9시 30분에 토바 셰프와 젊은 남성 스텝이 함께 호텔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일본의 악명 높은 잡지 주간 문춘의 한 기자가 집 앞에서 히로스에 료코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묻죠. 어제 토바 셰프와 호텔에 함께 있으셨죠? 현재 교제하고 계시나요? 불륜하고 있는 사실은 없으신가요? 히로스에 료코는 크게 화를 내며 서로 아이가 있는 가정이 있는 사람들인데 절대 그럴 수 없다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토바 셰프에게도 전화를 걸어 같은 질문을 했지만 그 역시 크게 화를 내며 이 같은 사실을 부인하게 되죠. 하지만 둘이 호텔에 들어가고 나오는 사진을 기재하며 더블 불륜이라는 기사 제목으로 특종 기사가 실리게 됩니다. 이 기사가 올라가자마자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맥주 영상이 바로 내려가게 되고 기획사 홈페이지에는 사과문이 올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출연하기로 한 영화의 촬영이 무기한 연기가 되었죠. 업계에서는 관련해서 천문학적인 위약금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베스트 마더상만 받으면 이혼하는 일이 많다고 하는데요. 2012년에는 3번의 이혼을 한 안나가 베스트 마더상을 받았죠. 2014년에는 2번의 이혼을 한 오구라 유코가 베스트 마더상을 받았습니다. 2017년에는 고토마키, 2021년에는 불륜이 발각되자 맨션에서 뛰어내리겠다고 한 시노다 마리코, 그리고 이번 히로스에 료코까지 베스트 마더상 최고의 엄마 수상자의 40%가 불륜으로 이혼을 하게 됩니다. 이 상은 대체 왜 있는 거죠? 히로스에 료코의 자녀는 3명으로 첫째는 19살입니다. 첫 남편과의 사이에서 낳은 아이입니다. 하지만 셋째, 막내는 7살로 아직은 어린 나이죠. 히로스에 료코 현 남편인 캔들준은 갑자기 기자회견 일정을 잡으면서 이렇게 예고하게 됩니다. 이번 일에 대해서 확실히 책임을 질 것이기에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기자회견 일정이 잡히자 토바 셰프와 히로스에 료코는 서로의 불륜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 둘이 불륜을 인정하자 주간 문춘에서는 어떻게 구했는지 서로 주고받은 히로스에 료코의 자필 편지를 공개하게 됩니다. 여러 장이 입수되었지만 그 중에 한 장을 보면 나와줘서, 만나줘서, 안아줘서, 넣어줘서, 울게 해줘서, 기분 좋게 해줘서, 항상 똑같은 모습으로 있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히로스에 료코와 토바 셰프가 묵었던 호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리안 타워 도큐 호텔입니다. 여기는 시부야 역에 있는 곳입니다. 네, 이곳으로 들어가는 거네요. 찾아보니까 1박에 한 5, 6만엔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위트룸 같은 경우는 1박에 30만엔. 네, 어디서 묵었는지는 알 수 없으나 그래도 상당히 비싸네요. 그리고 이것도 한번 찾아봐야죠. 레스토랑 시오입니다. 히로스에 료코 불륜 상대인 토바 슈사크가 31살의 나이로 요리를 시작해서 2018년에 이곳에 레스토랑을 오픈하게 됩니다. 여기가 레스토랑이고 여기 바로 근처에 역이 하나 있죠. 여기는 시부야에 있는 요요기 우에하라 역입니다. 네, 이곳입니다. 여기 상당히 작죠? 그렇게 크게 시작하지 않았는데 2년 만에 미슐랭을 받았다고 하니까 오픈하자마자 큰 인기를 얻은 그런 레스토랑이 되겠습니다. 프랑스 음식점이에요. 인기가 많아서 반드시 예약을 하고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거 접시에 이거 뭐 계란 하나만 올라와 있는 건가요? 네. 맛있어 보이긴 하네요. 저는 미슐랭 이런 거 무조건 신뢰하진 않거든요. 한국에서도 미슐랭 식당이 생기면서 여러 곳 찾아가 봤는데 제가 간 곳의 80% 정도는 진짜 다 대부분이 기대 이하였습니다. 일본 미슐랭 식당도 몇 군데 가봤는데 한국에 비해 가격이 딱히 비싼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도 기대한 곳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별로인 곳이 많아가지고 미슐랭이라고 꼭 가봐야겠다 뭐 이런 생각은 잘 안 합니다. 네, 시오 컨셉, 소재의 본질을 파악한 요리로 맛있는 것을 넘어 감동을 제공한다. 메뉴 10접시 11,000엔부터. 이거 딱 하나네요. 이야, 저는 그래서 한식 같은 경우는 그 지역 특산품 잘 사용한 백반집 있잖아요. 백반집. 저는 그런 백반집 요즘 많이 찾아다니면서 먹고 있거든요. 오히려 그게 코스 요리보다 저한테는 훨씬 낫더라고요. 지금 이 컨셉과 비슷하지 않나. 공교롭게도 이름이 시오. 이게 시오가 소금이라는 뜻도 있는데 지금 소금을 한국 마트에서는 보기 힘들어졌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제 친구 같은 경우는 미세 플라스틱도 그렇고 요번에 오염수도 그렇고 그래서 히말라야 소금을 먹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엄청 비싸던데. 예, 밖에서 뭐 이런 샌드위치도 테이크아웃으로 파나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히로스에 료코의 현 남편이 운영하고 있는 양초 판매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캔들준이 운영하고 있는 엘드낙스라는 곳입니다. 지금 이게 요요기 우에하라 역이잖아요. 지금 이게 시오 레스토랑입니다. 여기가 캔들준 양초 판매점입니다. 야, 이거 진짜 너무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캔들준이랑 토바 셰프는 출근할 때 얼굴 마주칠 수도 있겠어요. 엄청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내려왔는데 이쪽이 아니고 이 골목으로 들어가야 돼요. 나무로 둘러싸여 있는 매장이 하나 있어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요게 하나에 2,000엔에서 5,000엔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한 2만원에서 5만원 정도. 음료도 판매하는구나. 맥주도 판매하고 있네요. 캔들준은 기자회견을 막 울면서 했거든요. 거기서 이제 자신의 행복은 아이들과 그녀와 함께 있는 것이라면서 히로스에 료코의 행동을 자기 책임으로 돌립니다. 아이들을 생각해서 기자회견 이후에는 관련 기사가 절대 안 나오게 해달라는 호소로 회견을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자가 물어요. 용서해주는 것이냐? 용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잘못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죠. 혹시 일본에 가실 때 히로스에 료코 팬분들은 시오에서 식사 한번 하시고 요 캔들 선물로 사시면은 히로스에 료코 더블 관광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오늘 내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